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기영이고요. 저는 솔리돈 부동산 회사, 융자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는 어, 시월 십이일 이천이십 년 월요일이고요. 어, 오늘은 제가 저번 주에 발표돼서 나온, 새로 나온 그 PPP 탕감 신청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아직도 이제 은행이나 이제 뭐 PPP 해준 그 lender에서 탕감 신청을 받는 곳은 많지 않은데, 어, 조만간, 어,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이제 신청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어, 저번 주에 그 새로 이제 이 탕감 신청서 나온 거를 보니까 이제 그 금액이 오만 불 밑으로는 이제 이, 이 신청서 한 장만으로도 이제 아주 간단하게 탕감을 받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말이 많았죠. 뭐 십만 불까지는 뭐 십만 불 밑으로는 뭐 아주 쉽게 그냥 묻지도 않고 탕감해 준다 뭐 이렇게 말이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만 불짜리 밑으로는 이 탕감 신청서 요 한 장만으로 이제 쉽게 탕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만 불 이상일 때는 어 이제 그 삼오공팔 이지 아니면은 롱 폼을 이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그 이제 뭐 롱 폼을 쓰셔야 되는 분들은 상당히 좀 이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계산하는 것도 복잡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document submit 하셔야 되는 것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만 불 밑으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오만 불 밑으로는 요 삼오공팔 에스라는 폼을 쓰시면 되고요. 그 오만 불 위로는 오만 일 불서부터는 이제 이 삼오공팔 이지 아니면은 롱 폼을 쓰셔야 되는데, 이제 본인이 이 이지 폼을 쓰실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그 이지 폼의 instruction, 이제 설명서를 보시면 됩니다. 이 설명서를 보시면은 여기에 이 세 가지, 이제 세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만 맞아도 이, 이 이지 폼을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이 폼에 대한 설명을 제가 저번에 올려놨는데 한번 참고하셔서 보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새로 나온 요 삼오공팔 에스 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다운받아 놓은 게 있는데 잠깐만요. 자, 이게 이제 새로 나온 삼오공팔 에스 폼이고요. 자, 보시면은 뭐 일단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뭐 여기는 이제 회사 이름, 그리고 만약 개인일 경우에는 개인 성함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비즈니스 이름, 디비에이, Doing Business As죠. Solidon Financial and Realty. 그리고 여기 business address, 그리고 잠깐 여기 city, 그리고 여기는 이제 tax 아이디, 만약에 corporation일 경우에는 이제 tax 아이디 있으시니까 그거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 만약 개인이실 경우, 개인으로 비즈니스 하셨을 경우, 경우에는 Social Security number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전화번호, 어, 아이고. 자, 뭐 비즈니스 전화번호 쓰시면 되고요. 아이고, 자꾸 이렇게 되지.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성함 쓰시고요. Contact information, 그리고 이메일 주소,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잘 쓰셔야 되는데, 어, 에스비에이 이 피피피는 이제 에스비에이에서 준 PPP loan number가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은행의 loan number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잘 보시, loan document에 보면은 나오니까요. 그거 잘 쓰시고요. 예. 그리고 네, 그래서 그 두 loan number 따로따로 써주시고, 그리고 PPP loan amount 받으신 이제 loan amount 써주시고요. 이거는 무조건 오만 불 밑으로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만 팔천 불. 자, 그리고 이 PPP loan disbursement date는 그 loan 이 PPP 금액이 어, 본인 구좌로 이제 비즈니스 구좌로 들어온 날짜를 쓰시면 돼요. 예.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Employees at time of loan application, 요거는 이제 신청할 당시에 그 employee가 몇 명이었는지 그 신청서에 보시면 돼요. 그 처음에 그 PPP 신청하실 때 그 employee 몇 명인지 물어보는 question이 있거든요. 거기에 몇 명 쓰셨는지 보시, 보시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요 옆에 거는 지금 현재 이거 탕감 신청서 작성할 당시에 지금 employee가 몇 명이냐라는 건데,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탕감받는 조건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전에 employee들의 숫자를 똑같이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만 불 밑으로는 그 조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employee 숫자가 줄었어도 오만 불 밑으로는 어, 불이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 영향 없으니까요. 그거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음 거는 EIDL Advance Amount, 그 Economic Injury Disaster Loan인데 그 신청을 이제 에스비에이 웹사이트에서 다들 하셨죠? 그 신청하시면은 employee들 한 명당 천 불씩 주는 그 advance가 있었는데 그 금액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섯 명이었으면은 employee 한 명당 천 불이었으니까 오천 불 받았겠죠? 뭐, 음, 뭐 아무튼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다음 거 forgiveness amount는 이제 이 금액을 빼셔야 됩니다. 그 advance amount. 그래서 사만 팔천 불에서 PPP 받은 금액 사만 팔천 불에서 이제 advance 금액 오천 불을 빼시면 되고요. 그러면 사만 삼천 불이죠. 뭐 안타깝게도 이 이제 EIDL Advance Amount 이거는 어 다들 grant 이제 grant인 줄 알았는데 어 PPP 받으신 분들은 어 이거는 어 그 이제 탕감이 안 됩니다. 탕감 금액에서 제외가 되니까 그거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payment 식으로 이제 이자도 붙죠. 예, 이자 제가 지금 일 점 몇 프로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이자도 붙으니까 뭐 금액 크지 않으면 오히려 그냥 갚아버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어 그리고 EIDL application number 그러니까 찾으셔가지고 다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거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인 스스로 이제 certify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뭐 간단하게 뭐 설명을 드릴 건데요. 뭐 어쨌든 이거를 다 certify 하셔야, 이니셜 하셔야 이제 탕감을 받는 거니까 어, 어, 다 이니셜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내용이 뭔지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거 여기까지는 어, 지금 탕감 신청하는 금액이 P, 원래 PPP loan 금액 받은 것보다는 어, 넘지 않는다라는 거를 설, certify 하셔야 되고요. 뭐 당연히 넘지 않겠죠. 어, 그리고 이 네 개 이제 땡땡땡 이 밑에 있는 이 땡땡땡 이거를 certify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이 PPP 받은 금액을 이 탕감받기 위한 조건, 그러니까 탕감, 탕감받기 위한 조건으로 제대로 잘 썼다라는 거를 certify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 탕방, 탕감받기 위한 조건이 이제 정해져 있죠. 이거는 payroll cost, 이제 직원들한테 월급 주는 거, 어, 그리고 아니면은 비즈니스에 이제 property interest, 그러니까 이제 property loan이 있으면은 이제 그 interest payment 한 걸로 썼다라든지 아니면은 그 비즈니스 rent, rent 아니면 lease payment로 썼든지 아니면은 비즈니스의 utility payment로 썼다라는 거를 이제 certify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거는 이제 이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시면은 forgiveness amount, 이제 탕감 신청하는 금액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payroll cost로 썼다라는 거를 certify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사만 삼천 불이면은 어 사만 삼천 불에 육십 퍼센트면은 이만 오천팔백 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만 오천팔백 불은 이상을 이제 payroll cost로 썼다라는 거를 certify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육십 퍼센트 이상을 payroll cost로 안 쓰, 안 쓰셨으면은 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다른 양식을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 이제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거는 이제 어 자, 이거는 이제 owner employee 아니면 self employee 그리고 뭐 general partner, individual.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혼자 이렇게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이제 예를 들어서 뭐 Schedule C로 이렇게 PPP 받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혼자 이렇게 비즈니스 하시면서 이제 뭐 텐나인티나인 뭐 independent contractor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Schedule C로 이렇게 이제 보고하시면서 받으신 분들은 그 아시겠지만은 십만 이제 그 PPP 받는 income 기준이 십만 불이 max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십만 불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점 오 month를 하면은 이제 max가 이제 탕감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 이만 팔백삼십삼 불이에요. 그래서 이 탕, 만약에 혼자 하시는 self employ나 뭐 independent contractor 분들은 이제 이만 팔백삼십삼 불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 주의하시고요. 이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십사 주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이만 팔백삼십삼 불이고요. 그리고 팔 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만 오천삼백팔십오 불이니까요. 그거 개인 혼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 한 명당 이 금액을 넘을 수 없다라는 거, 탕감 금액이 이 금액을 넘을 수 없다라는 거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거. 만약에 다음 거는 이제 이 PPP 금액을 어 이제 손님이 일부러 다른 목적으로 썼을 경우에는 이제 정부에서 이 금액을 어 다시 이제 갚으라고 뭐 요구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criminal charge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런 거를 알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certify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꼭 이 PPP 받으신 금액은 음, business purpose로만 쓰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거, 여기 다음 거 보시면은 어, 다음 거는 자, 이거 다음 거는 이제 어, 이 탕감받는 금액을 자, 본인 스스로가 정확하게 이제 계산을 했, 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payment, 이제 payroll에 대한 payment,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cost 뭐 이제 이자 expense라든지 뭐 business rent, 뭐 utility로 쓴 금액을 본인 스스로가 다 verify를 했다라는 거를 certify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니셜 하셔야 되고요.
나오나? 자, certify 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걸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이제 그 PPP loan을 신청할 때 lender한테 이제 뭐 다 이제 supporting document를 제출을 하셨죠. 뭐 tax return이라든지 뭐 더블유투라든지 그런 거를 다 이제 제출을 했고, 어, 그러니까 이제 이천십오 년, 보통 대부분 이천십구 년도 자료를 이제 많이들 제출을 하셨을 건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다 그 숫자가 맞다, 맞게끔 제출을 했다라는 거를 이제 certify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거짓말을 안 하고 이제 사실대로 이제 이 loan을 받았다라는 거를 이제 certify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거짓말하고 이거를 PPP loan을 받으시면은 안 되죠. 예. 이거. 음. 자, 그리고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요 다음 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작성한 모든 information이 어, 사실이고 정확하다라는 거를 이제 본인이 certify 하셔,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알면서 거짓말을 했을 경우 이제 여기 뭐 법적인 법적으로 뭐 오 년 어, 감옥도 갈 수 있고 이십오만 불 벌금, 그리고 여기는 또 이 년 또는 어, 오천 불 어, 벌금, 오천 불까지 벌금, 그리고 여기는 federal law 어, 삼십 년까지도 감옥 갈 수 있고 그리고 백만 불까지 어, 어, 벌금을 물을 수 있다. 이거를 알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certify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거짓말 하시거나 그러시면 큰일 납니다. 네. 자, 그리고 자, 다음 거는 자, 아, 이것도 좀 중요한데, 어, 제가 이제 그 도와드린 분들 중에서도 있어요. 그 이제 이천십구 년도 거 tax 보고가 이제 filing이 안 돼가지고 이제 그때 당시 PPP 신청을 할 때 정말 뭐 급하게 신청을 하셨죠. 그래서 이제 Schedule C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tax 보고 없이 tax를 filing을 안 했어도 이천십구 년도 Schedule C만 작성을 해가지고도 이 피피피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보면은 이 뜻이 뭐 여기에 보면은 지금 현재 이제 그때 당시에 어 제출했던 그 state tax 뭐 이런 아이알에스의 제 이제 그 document 뭐 tax return이죠. 결국에는 이 tax return이 어 실질적인 서류하고 이제 매치가 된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예를 들어서 Schedule C로 신청을 하셨던 분들, 그게 어 실질적으로 이천십구 년도에 tax 보고가 되셨었어야 되셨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consistent 한 거죠. 그래서 만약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에스비에이 쪽에서 이제 당연히 아이알에스하고는 이제 tax 보고 information이 share 되지만은 정부기관이니까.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lender하고도 이제 lender에는 이제 어떤 서류가 submit이 됐는지는 이제 모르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lender하고 information을 share 하겠다라는 거를 이제 여기에 썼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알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certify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도 이니셜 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거는 어, 에스비에이에서 이제 이거를 어, 추가적으로 이제 이 탕감 받는 거하고 그리고 PPP 받는 자격 조건을 어, 추가적으로 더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다. 확인하기 위해서 더 필요한 서류를 요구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acknowledge, 어, 이제 certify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추가적으로 필요를 서, 이제 필요한 서류를 request 했는데 못 줬을 경우에는 에스비에이에서 어, 이제 PPP loan에 대해서 이제 적합 어, 이제 자격 조건이 안 되는 걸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 탕감 신청서도 deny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certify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다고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여기에 사인하시고 사인하시고 여기 날짜 적으시고 그리고 title business owner면은 그냥 business owner라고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corporation이면은 그냥 뭐 president, 뭐 CEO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뒷장은 이게 이제 optional이에요. 그래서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demographic information인데 뭐 male인 이제 남자인지 여자인지 뭐 Asian인지 Hispanic인지 이런 거 쓰는 건데 뭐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은행에서 애플리케이션 받기 시작하면은 요 한 장만 이제 하셔가지고 어 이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오만 불 미만일 때는 요 요 한 장만 간단하게 제출하시면은 어 쉽게 받으실 수 있고요. 오만 불 이상, 어 오만 일, 일 불서부터는 아까 말씀드렸던 easy form 아니면은 long form을 쓰셔야 됩니다. 네, 그럼 이상이었고, 예, 제가 또 나중에 업데이트 있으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